저는 또 독일에 가야 됩니다. 그래서 또다시 기차 타러 왔고요. 프랑크푸르트 떴다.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프랑크푸르트가 종착역인가봐요. 10시 4분 Ride on Time이 온대요. 그럼 전 기다리겠습니다. 어김없이 전광판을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저 플랫폼이 거의 한 20분 정도 남았을 때 뜨거든요. 그래서 뜨자마자 또 바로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어김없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빵 잠봉베르라고 해서 샀는데 어제 안 먹고 오늘 먹거든요. 어제 샀는데 맛있다. 아, 오늘 아침에 어이없는 생각했어요. 아니, 기차표를 찾아서 찾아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3일 이틀 48시간 무제한권을 찾았는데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제가 막 뒤져봤는데 지금 이제 기차역 제가 걸어왔거든요. 짜증나가지고 돈 쓰기가 싫어서 얘네가 3,000원이거든요. 한번 탈 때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돈 아까워서 그랬는데 맙소사 제 가방 여기 있었어요. 씨발. 저는 탔고요. 바로 옆에 1등석은 이렇게 자기 짐 놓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제 이거 존나 맛있어요. 맛있는 잠봉베르. 다음에 되게 넓고 이렇게 콘센트도 사용 가능해요. 이제 4시간에 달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독일에 왔고요. 기차 개 좋아요. 전 좌석 예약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지정좌석 아닌 데서 대충 앉았는데 되게 좋아요. 제가 일단 화장실 알려드릴게요.
Erreichen. Wegen Ihrer Eintrittsmöglichkeiten in Freien und auf den Feuerwehrbahnhöfen versuchen Sie rechtzeitig.
좋습니다. 오, 좋아 좋아. 졸라 좋아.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좋아요. 얼굴이 <laughs> 드디어 슈투트가르트에 도착했습니다. 역은 그냥 평범한 유럽 역이랑 비슷하고요. 유럽에 있는 그냥 그런 그저 그런 역들하고 비슷하고 그리고 저는 일단 숙소에 가서 짐을 맡겨놓은 채 제가 어제 알아봤던 슈니첼 맛집 가서 슈니첼하고 맥주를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 그냥 그래요. 슈투트가르트도 작은 도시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그렇네요. 좋은 게 요 바닥에 있는 선을 따라가면은 그 기차역이 나와요. 아, 제가 가고 싶은 유레일, 그 서브웨이 역이 나와요. 얘는 이런 거 정말 잘 해놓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표기를 해놔요. 아, 진짜 좋은 아이디어죠. 아, 역시 일 잘할. 역시 왜 그 테크놀로지 기업들이 독일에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지하철이고요. 표 뽑는데 아까 중국인 같은 분이 저한테 거기서 뽑는 거 아니야? 여기서 뽑는 거라고 알려줘가지고 아, 너무 고마웠습니다. 오, 여느 지하철이랑 똑같고 저는 U12 타고 갈 겁니다. 숙소에 도착해 가고요. 요 바로 옆이에요. 이번에 되게 nice하게 잘 잡은 것 같은데 되게 조용하네요, 도시가. 도착했고요. 원래 mix room 선택했는데 인도인 친구가 저한테 여자 룸으로 바꿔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되게 76유로로 하루 3만원짜리 방이거든요? 괜찮죠? 아, 행복합니다. 근데 베개에 뭐가 묻은 것 같노? 으흐이. 이래가 되겠나? 아, 그냥 잡니다, 그냥. 우선은 저는 지금이 4시 반이기 때문에 나가서 슈니첼하고 맥주 한잔 때리고 오겠습니다. 야호! 진짜 좋은 게 불과 1층이라는 거. 아, 유럽은 1층 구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행복합니다. 원래 8개 bed 예약을 했던데 다행히 6개 bed에 여성 전용으로. 얄루! 나왔고요. 와, 지금 존나 더워요. 거의 부산 날씨 같아요. 아, 저는 우선 슈니첼 맛집으로 갈 건데, 와, 와우. 걸어갈 거거든요? 일단 걸어가 보겠습니다. 하죠? 축구 경기를 전광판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가 아니라 맛집에 가려고 왔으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느 유럽이랑 다를 바 없네요. 근데 물가가 좀 싼 것 같긴 해요. 저렇게 큰 피자가 5유로라니. 파리였으면 10유로였을 건데. 아, 리옹이나 이런 데였으면. 근데 전 파리보다 리옹이 더 비쌌던 것 같아요. 제일 유명한 맥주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고요, 솔직히. <laughs> 그냥 시원해서 먹는 겁니다. 얘는 시원한 음료 많이 없어서. 슈니첼이 조금 기대됩니다. 맥주야 뭐 3박 4일 동안 계속 먹으면 되니까. 아, 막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슈니첼 나왔고요. 커요. 맛있겠다. 레몬 뿌리고 여기 마요네즈랑 케첩 있네요. 딸기잼이 아니라 케첩을 주는구나. 오, 희한하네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튀김 짭짤하니 괜찮고요. 일단 웨이터 오면은 왜 딸기잼 안 주는지 물어봐야 되겠어요. 드디어 짜고 맛있네요. <laughs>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어제 산 빵 먹고.
그냥 <laughs> 돈가스 맛입니다. <laughs> 16유로거든요. 직원이 묻더라고요. Beef 할래? Pork 할래? Beef를 다음엔 해야 되겠습니다. 거 시켰는데 와, 이게 나왔어요. <clears throat> 오, 신기하다. 먹어보겠습니다. 따라보겠습니다. 오, 와우. <laughs> 와. 아, 맛있어요. 아하. 아, 맛있어. <laughs> 먹고 나왔는데 독일 팁이 있네요. 저보고 막 선택을 하라고 해서 25%가 최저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케이 25% 했더니 다행히 여자 서버가 아니 너 그렇게 할 필요 없어 이러더니 10%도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배부르다 10%로 하기로 했고요. 근데 여기 무슨 대단한 경기가 열리는지 뭘 엄청 검사하고 하네요. 아, 진짜 유럽에 테러가 되게 되게 좀 이제 중요시되고 있나 봐요. 아, 더운 날씨에 맥주까지 먹고 나니까 더 더워가지고 저는 마시모두띠 잠깐 들렸다가 오늘은 좀 종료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피곤해가지고 저도 아까 침 흘리면서 잠을 잤거든요. 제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아무튼 마시모두띠 들렸다가 오늘은 종료하는 걸로. 간판 되게 간단한 거 독일스럽죠? <laughs> 정말 형태만 나와 있고, 아, 맥도날드 간판도 <laughs> 간단합니다. 그냥 맥도날드라는 것만 보여주죠. 러쉬가 있네요. 아마 영국 러쉬일 거예요. 레이밴 살까? 아, 안 살까? 제가 왜 안경을 깨먹어서 제가 쓰고 다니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마시모두띠 코스 다 돌아봤지만 한국이랑 똑같길래 그냥 나왔습니다. 하, 그냥 나왔고요. DHL이 붙여지네? 서포가 붙여지네요? 이러면은 말이 달라지죠? 서포를 싹 다 붙여가지고 <laughs> 한국으로 <laughs> 보내고 싶은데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일단 아, 맛있는 냄새. 아, 배가 너무 부르고요. 일단 배가 엄청 부릅니다. 배가 엄청 부르고 잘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덥네요. 더우니까 저희 숙소 근처에 또 슈퍼마켓이 DM이 있네? 제기랄. 또 DM이 있었네요. 그래서 저는 DM으로 맥주만 사서 좀 가겠습니다. 다시 숙소 들어와서요. TV가 있어서 TV 보면서 아직 아무도 없거든요. 혼자 한잔합니다. 한잔하고 빨리 잘 거야. 너무 피곤해가지고. 아, 그리고 제모 크림을 샀는데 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오.